대학생 창업과정에 기부 컨설팅을 해준 제일레스틱 한재원 대표를 만나기 위해서 국제안전보건전시회에 도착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방문한 아주 엔데믹 코로나 이후에 이 전시회 산업이 점점점 발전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잠시 후에 관련된 비즈니스 모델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소상업벌판 사다리. 자, 질식 대표용 산소공급. 여기 스마트웨어 공기 조끼 같은 거야. 패션 스포츠 브랜드 케이투 아이다에서도 어, 안전 관련 옷들이 이렇게 나오네요. 아이다 세이프티라는 이런 컨셉으로 안전용. 이게 제일 어, 레스틱이라고 방독면 전문 기업이죠. 제일 레스틱.
좀 어려운데, 근데 먼저 가져와 주세요.
아, 어려운데.
가스 세싱도 하고.
아, 위험 먼저 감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네, 맞습니다. 네, 네.
적인 안전사고가 매번 발생되고 있습니다. 우측의 표를 보시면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건설기계의 지게차 등록 현황입니다. 약 이십만 대의 지게차가 등록이 돼 있고요. 그만큼 위험성에 노출이 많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최근 십 년간의 건설기계 장비의 사망사고의 사례입니다. 일 위가 지게차이고요. 약
라고 하면은 판단해봤을 때 이 매달려서 무게를 못 잡아주고 떨어지겠죠. 네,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좀, 좀 조금만 올려주세요. 지금 거의 오 센티미터 어떠세요? 그러니까 못 버티시겠죠. 내가 어 나 지금 어 난 빨리 지금 십 분 만에라도 구해왔으면 좋겠어가 아니라 일 분 만에 구했으면 좋겠다. 못 버티. 내려 오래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오랫동안, 예를 들면 아까 일 분도 십 분, 십오 분 버티려면 이런 식으로 트라우마 스프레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아주 올라서면은 여기가 튕겼죠. 어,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네, 시원해져?
And you can adjust the temperature.
추락체. 야, 충격이 큰가 보네.
이런 식으로 메인 배관과 바지 배관이 동시에 분사됩니다.
분사돼서 결국 물로 소화를 하는 거네요.
네, 물로 소화하는 거죠.
어, 물로 소화하는 거네요.
물로 침수를 시켜버리는 거죠.
침수를 시키는 거구나. 아, 설치 비용이 좀 들겠어요.
꽤 들죠.
꽤 들죠.
이 시스템 기계값도 있고, 그리고 지하 주차장 바닥이 방수 처리가 안 되어 있어요, 대부분.
그렇지.
그래서 방수 처리도 해야 되고, 바닥 공사 해야 되고, 뭐 수조 배관 공사도 해야 되고.
국내 안전보건 관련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 특히 어, 보호구 및 또 스마트 안전 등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볼 수 있는 그런 전시회입니다. 킨텍스에서 개최 중입니다.